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라운샵입니다. 오늘은요 반택포 1만박 판매 영상 들고 왔어요. 오랜만에 1만박으로 찾아뵀는데요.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이쁜 도안들과 양이 엄청 많게 오랜만에 들고 왔습니다. 지금부터 구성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제 출처 어린이 모찌 떡메모지 한 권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 이주프님 출처 이런 캐릭터 떡메 한 권, 이런 슈퍼마켓 떡메 한 권, 이런 이것도 이주프님 출처로 알고 있고 이거 뭐지? 페르 떡메 모지 해가지고 이렇게 네 권이 먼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인스는 이런 빙그리님 출처 뽀또, 트래블, 그리고 위치 빙그리님 출처고 해리님 출처, 그리고 이런 레터님 출처 도무송이랑 웰투리아님 출처 도무송 한 세트, 이거는 뽀뽀미님 출처 도둑 롭이어, 경찰 롭이어 한 세트씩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 출처고 나머지는 이제 레오 언니 출처, 오레오 언니 출처로 이렇게 손콩이랑 까요랑 등등 해가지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것도 레오 언니 출처 손콩이 인스고요. 요거랑 레오 언니 출처 포토카드 단면이고 요거는 양면, 요거는 뽀또, 요것도 레오 언니 출처로 알고는 있어요. 이렇게 들어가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롭이어 미니 떡메가 두 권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반택포 1만박 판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봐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은 설명창 오픈 채팅방 링크 타고 들어와 주셔서 양식 작성해주시면 되세요. 안녕.